아, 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리사. 오늘은 와현님의 어이없은 꼬 댓글들로 액주를 해보았답니다. 정말 와현님의 영상은 보면 볼수록 심쿵인 것 같아요.
지뽀님 틱톡 계정 있어요?
강채빈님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어제부터 틱톡 계정에 영상 올리고 있어요.
아, 진짜 지뽀님 맞으시구나. 사칭인 줄.
어, 뭐야. 지난 영상 댓글 버전 안 한다고 하시더니 오늘 하셨잖아. 특이한 댓글이 선정될 수도 있다고 했으니 한번 이야기를 만들어봐야지. 지뽀님, 저 지금 독도에서 지뽀님 영상 보고 있어요. 헉, 뭐라고요? 지금 독도에 계신다고요? 헐, 독도에 어떻게, 아니, 왜 가신 거예요? 대박, 거기에도 와이파이가 터지나 보네요? 신기 신기. 엄마랑 아빠랑 한 달 전에 예약해서 온 거거든요. 지금 식당에서 독도 새우탕 먹고 있어요. 오, 말로만 듣던 그 독도새우를 드시고 계시는구나. 그거 엄청 비싸다던데 부러워요. 엥, 잠만, 독도에 식당이 있었나? 아닌데, 이분 지금 거짓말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 음. 저도 나중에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그 식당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아, 시, 식당 이름이요? 자, 잠시만요. 일단 대충 만들어보자. 그래, 독도사랑 횟집이요. 바닷가가 있어서 전망도 짱이에요. 아, 독도사랑 횟집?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검색을 해보니 독도에서는 지금 식당이나 일반 숙박시설이 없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거죠? 에? 아하하하, 잠시만요. 제, 제가 지금 독도가 아니고 울릉도에 있나 보네요. 잠시 헷갈렸어요. 아, 그쵸. 어쩐지 울릉도에는 식당도 많고 관광객들이 많이 간다고 들었어요. 좋으시겠다. 아, 그리고 죄송해요. 제가 잠시 맛있게 먹자님을 의심했었어요. 지난 댓글 영상 버전에 나오고 싶으셔서 거짓말로 이야기를 꾸며내신 줄 알았거든요. 저 혹시 다음 영상에서 제 시청자분 중에 울릉도에서 독도새우 드신 분이 계셨다는 거 언급해도 될까요? 양심의 가책의 느낌. 저, 저기, 그, 그게, 그니까, 응, 지뽀님 죄송해요. 사실은 저 지금 울릉도 아니고 집이에요. 지난 영상 댓글 버전에 출연하고 싶어서 거짓말을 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죄송해요. 아, 그러셨구나. 힝, 늦게라도 이렇게 사실대로 말씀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음부터는 거짓말을 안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거짓말을 덮으려고 또 거짓말을 하다 보면 나중에 수습하기가 힘들어지더라고요. 거짓말하는 내내 마음도 불편해지고요. 오, 제가 지금 딱 그 느낌이었는데 혹시 지뽀님도 거짓말을 많이 해보신 모양이시죠? 하하. 에, 에, 아하하하, 그, 그렇죠?
지뽀님, 저 유튜브 시작했어요.
우와, 라인님의 유튜브 시작을 축하드립니다. 딱딱딱딱.
그리고 인별그램도 시작했고요. 틱톡도 계정 만들어서 영상 올렸어요.
우와, 진짜 제대로 활동을 시작하셨군요. 맞아요. 여러 다양한 에스엔에스 활동을 해야지 성장하는 속도가 빠르긴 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지금까지 유튜브만 했었는데 저도 이제 라인님처럼 다양한 경로로 채널을 확장해보려고요.
아, 맞다. 저 아직 지뽀님 유튜브 구독 안 했어요.
아, 아하하, 그러실 수도 있죠. 이해합니다. 괜찮아요.
진짜 괜찮으세요? 저 보기가 일곱 개인데 제가 구독해드리면 구독자 일곱 명이 늘어나는 거라고요. 그래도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우와, 구독자 일곱 명이 한꺼번에 늘어난다면 엄청 좋겠죠. 근데 여의치 않으시면 구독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뭐지? 이분 왜 자꾸 나한테 괜찮겠냐고 물어보시는 거지? 저 설마 구독으로 나한테 협박하시려고 하시는 건가?
아니, 안 괜찮으시잖아요. 빨리 구독해달라고 저한테 부탁하세요.
아, 아니, 저는 정말 괜찮다니까요.
아, 진짜 뭐야. 쉽게 안 넘어오시네. 그, 음. 그럼 제가 알아서 구독해드릴 테니 제 채널도 구독과 팔로우 해주시고 홍보 영상도 만들어주세요. 안 그러면 저 구취할 거니까.
헐, 구독과 구취를 협박하시는 거 맞네. 저기요, 죄송한데 제가 반모자들한테도 구독과 소통을 못한다고 말하고 다닌 지 이 년이 지났거든요. 근데 제가 갑자기 누구는 해드리고 누구는 못해드린다고 하면 형평성이 어긋나게 돼서요. 그리고 지금 저한테 구독한 다음에 구취한다고 협박 비슷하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상당히 심적으로 부담감과 함께 불편함을 느끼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이러시면 제가 라인님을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지뽀님이야말로 저한테 구독 못해준다고 협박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도 지금 심적으로 엄청난 고통을 느끼고 있다고요.
봉구가 들어올 시간이 되어서 어쩔 수가 없었다. 쩝.
지뽀야, 나왔어.
봉구야, 안 그래도 봉구도 기다리고 있었어.
아, 그래? 하하하. 그럼 내가 타이밍에 맞게 잘 들어온 거네. 아, 맞다. 너 어제 영상 보니까 딸기가 너무 비싸서 못 먹었다고 하던데.
응, 맞아. 요즘 딸기 너무 비싸더라. 한 팩에 만 육천구백 원 하던데.
내가 딸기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알아냈어. 지금 지포광장으로 나와. 내가 오늘 딸기 마음껏 먹게 해줄게.
헉, 정말 알겠어. 야호, 신난다.
야, 김지뽀 너 어디 가냐?
하하, 나 지금 봉구 만나서 딸기 왕창 먹으러 간다. 부럽지, 부럽지?
오, 엄청 부러운데 내 몫까지 맛있게 먹고 와라.
야, 뭐야, 지뿌 언니답지 않게 왜 갑자기 엄마 같은 소리를? 저, 저기 오늘은 나한테 지우개 안 빌려?
응, 오늘은 지우개 필요 없는데?
왜?
오늘은 숙제가 없걸랑. 그럼 쓰고 슝.
아, 뭐야, 언니랑 얘기하다가 오 분 늦었네? 후다다다다다다다. 헉, 뭐야, 지포광장 분수대가 나이아가라 폭포가 되었잖아. 어제 비가 내린 것도 아닌데. 아하, 알겠다. 지구온난화로 인해 극지방의 빙하가 녹아서 생긴 현상에 틀림없어.
지뽀야, 여기야, 여기.
해, 해, 봉구야, 미안. 북극의 빙하가 녹는 바람에 조금 늦었어.
엥? 북극의 빙하가 녹아서 늦었다니? 그, 그게 무슨 말이야?
어, 그게 그니까 꼬르르 저, 저기 봉구야, 너 지금 뛰어왔더니 너무 힘이 없는데 딸기 먹으면서 얘기하면 안 될까?
어, 어, 그러자. 자, 여기 나 따라와.
우와, 여기가 어디야? 온통 딸기 케이크뿐이잖아? 대박!
지금 여기가 딸기를 가장 싸게 먹을 수 있는 카페로 소문이 나서 지금 난리야. 우리가 조금 일찍 와서 바로 들어온 거지. 조금 있으면 대기가 엄청날걸?
그렇구나. 이것 봐. 딸기가 열 개가 올라가 있는데 오천 원밖에 안 해. 진짜 가성비 짱인데? 어떻게 이런 곳을 알아낸 거야? 역시 봉구는 대단해.
어머, 이게 누구야? 봉구랑 지뽀네. 너희들도 딸기 케이크 먹으러 왔구나.
어, 아리야, 안녕.
우와, 아리 너도 소문 듣고 왔구나. 진짜 여기 딸기 케이크 엄청 싸다.
응, 봉구가 알려줘서 왔지. 근데 조금만 늦었으면 대기표 뽑고 기다릴 뻔.
뭐, 뭐라고? 봉구가 알려줘? 뭐지? 이 기분 나쁨은? 아니지. 같은 반 친구니까 그럴 수도 있지 뭐. 워낙 가성비가 좋은 곳이라 이해하자. 저, 저기 손님 죄송합니다만 지금 자리가 이 인석밖에 없어서 한 분은 나가셔야 합니다. 아, 저기 죄송한데 저희는 두 명이고요. 여기 한 명은 따라온 친구예요. 아리야, 너는 밖에 나가 있어야겠다. 봉구야, 우리 그럼 저기 앉을까?
아니, 지뽀 네가 나가. 아리야, 우리 같이 여기 앉자.
엥? 너 저기 봉구야, 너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야? 나보고 나가라고? 아니지! 내가 잘못 들은 거지?
야, 김지뽀, 너 나가라고!
어서 빨리 나가주시죠. 안 나가시면 영업 방해죄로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경찰 오기 전에 어서 나가, 지뽀야.
야, 너, 너 나한테 어쩜 이럴 수가 있어? 싫어, 안 나가. 아니, 못 나가. 엥, 꿈이었네, 진짜.